뒤에 마이크 전해주시죠. 저희 뒤쪽입니다.
아, 서울신문 박희석입니다. 간단하게 하나만 여쭙겠는데요.
네.
노, 노재현 대사 임명하는 그 안건도 의결됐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중국 측으로부터 아그레망도 난 것인지 궁금합니다.
오늘 의결 절차가 진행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그레망은 제가 확인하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질문 있으실까요? 아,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비즈 우영준입니다. 오늘 국무회의 그 대통령 공개 발언 중에 수도권 부동산 가격 상승 관련해서 직접 언급하신 부분들이 있었는데 혹시 비공개회의 때 추가로 말씀하신 부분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비공개 회의 때는 부동산 관련해서 추가적인 발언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예, 아까 말씀해 주셨던 공개 발언에서 그 대목이 있었는데 여기서 중요하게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앞으로 이재명 정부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 등 이 투자처를 다변화하겠다라는 의지를 오늘 국무회의에서 읽을 수 있었다. 이렇게 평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그 대통령께서 그 공개 발언에서 글로벌 무역 갈등이 심화돼서 민생 경제 불확실성이 커진다고 언급하신 게 있는데요. 관련해서 그 관세 협상 그리고 이제 그 에이펙 계기로 관세 협상 어, 여러 중요 그 분수령을 맞는다라고 이제 그 참모분들께서도 얘기한 적이 얘기한 적이 있으신데 오늘 그 비공개에서 관세 협상과 그 에이펙 관련해서 좀 논의된 게 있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으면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오늘 비공개 회의에서 에이펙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어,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뭐 추가적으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사안은 특별한 것은 없고 관세 협상에 관련해서는 특별히 논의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실까요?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죠.
네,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 오늘 브리핑 내용 중에서 그 경찰청 주재 공조협의체 출범해서 아세안 국가 내에서 발생하는 납치감금 합동 작전을 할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게 현지에 있는 군경과 협력을 해서 어떤 범죄 조직을 소탕하고 거기에 억류돼 있는 한국인들을 구출하는 이런 작전을 생각을 하면 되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오늘 국회에서 정동영 장관이 그 남북한 이국가론이 이재명 정부의 공식 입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그런지 궁금합니다.
먼저 앞서서 말씀해 주신 것은 이제 아세안 국가 내에서 어떻게 작전을 수행할 것이냐에 대한 질문이신데, 그 세부적인 내용들은 저희가 각 국가들과 협의해 나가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라서 오늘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할 것이다 단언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부적절할 것 같고요. 어, 말씀드렸듯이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유사 사례에 대해서도 예의주시하겠다. 어, 이재명 정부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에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방침을 밝힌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통일부 장관께서 말씀하셨던 거는 뭐 통일부 장관으로서는 뭐 하실 수 있는 말씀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마이크 네, 전달해 주시죠.
예, 저 내일신문 김영선입니다. 그 남녀차별 관련해서 토론사회로 나아가야 한다는 취지로 설명을 주셨는데 혹시 이제 대통령이 그동안 타운 홀 미팅을 주제별로도 하신 적이 있는데 젠더 관련 토론을 혹시 뭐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지난 주말에 그 대통령께서 마약 수사 외압 사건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 당부하시면서 그 백해룡 경정 파견을 지시를 하셨는데 지금 뭐 동부지검에서 얘기한 걸 보면 수사팀을 하나 구성하는 또 하나 구성하는 형식이 될 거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엄정 수사를 지시한 대통령의 뜻에 좀 부합하는 것이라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나중에 말씀해 주신 것부터 어, 말씀을 드리자면 어, 임은정 검사장에 대해서도 그때 지시사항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수사를 책임지고 있는 임은정 검사장이 주어진 권한을 십 분 활용을 해서 수사에 만전을 기해주고 어, 해당 수사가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라라는 점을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어, 방침을 내렸는데요. 그에 부합하게 임은정 검사장이 진행을 해주시면 될 사안이고 이게 대통령실이 일일이 사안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거는 적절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앞서서 질문해 주셨던 게 젠더 관련한 타운 홀 미팅이나 토론 등이 준비되는 것이 있느냐라고 말씀 주셨는데 현재 계획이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 것은 없습니다만 뭐 관련되어 있는 토론들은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이제 그런 토론들이 기획되거나 일정이 잡혀 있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뒤쪽에 마이크 전달해 주시죠.
예, 미디어펜의 김소정입니다. 그 아까 말씀하실 때 피해자 보고와 사건 연루자 국내 송환을 신속히 하라는 지시가 있다고 하셔서 여쭙는 건데요. 그러면 지금 현재 그 캄보디아 뭐 그 살인 사건 있었던 그 지역이라도 혹시 뭐 피해 현황이 파악이 되셨는지 어떤 규모인지 궁금합니다.
어, 현재 관련해서 피해 규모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확인이 녹록지 않은 상황임은 분명하고요. 다만 저희가 확인하고 있는 것은 현지에 구금되어 있는, 그러니까 캄보디아 당국으로부터 어, 적발이 되어서 구금되어 있는 인원이 오늘 기준으로 육십삼 명, 육십삼 명이다 라는 거고, 다만 이 인원수는 좀 유동적일 수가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어, 다양한 변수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인원은 변동 가능성은 있습니다. 뭐 추가될 가능성도 있고요.
다만 중요한 것은 말씀해 주셨듯이 구금된 우리 국민들을 전부 다 송환하겠다라는 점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뉴스원 한병찬 기자입니다. 그 중국 상무부가 한화오션 주식회사 등 이제 다섯 개 미국 자회사에 대해서 제재 조치를 발표했는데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이제 한국 기업의 불똥이 튀는 좀 모양새인데요. 관련해서 통실에서 상황을 파악하고 있는지 앞으로 좀 대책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제가 브리핑하러 오면서 뉴스를 봐서 아직까지 정확하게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사실관계부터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확인하는 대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앞에 예, 먼저 마이크 전해주시고요.
네, 연합인포맥스 정지서 기자입니다. 아까 어, 통 말씀 중에서 공직자의 권한, 공직자는 권한을 행사하고 결과로 평가받는 거다 이 말씀이 있으셨는데 사실 뭐 국감 시즌이기도 하고 여러 오해를 좀 낳을 수 있는 발언인 것 같아서 앞뒤 맥락을 조금 더 자세하게 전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지.
어, 대통령의 어, 지론이기도 하고요. 공직자는 이래야 한다라는 점을 오늘 국무회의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게 된 건데, 공직자는 주권자의 권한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권한을 마치 자기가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것인 양 해서도 안 될 뿐더러 이 주어진 주권자의 권한의 무게를 무겁게 받아들여야 된다. 그리고 그 권한을 십 분 활용해서 주권자의 어, 공익을 위해서 그 권한을 사용해야 한다. 사용하지 않는 것도 어떻게 보면 공직자의 바른 자세가 아니다. 즉 권한을 행사하고 그 권한을 십 분 행사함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를, 어떤 성과를 낳았는지가 중요하다라는 맥락에서 드린 말씀이고, 이게 국정감사를 전후해서 특정인이라든지 뭐 특정 계기에 대해서 하는 발언이라기보다는 어, 어떤 현상 그리고 좀 평소의 지론 이런 것들을 설명한 자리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뒤에 마이크 전해주시죠.
한겨레 신영철입니다. 그 캄보디아에 구금된 국민들 중에 돌아오지 않겠다는 분들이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송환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도 오늘 논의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뭐 자세한 논의사항들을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분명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어, 우리나라 국민들을 모두 송환하겠다라는 방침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 분들을 어떻게 송환할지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지에서 진행되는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도 다를 것 같고요. 다만 송환하겠다는 방침은 분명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또 뭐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연합뉴스 황윤기 기자입니다. 그 캄보디아 현재 코리안 데스크 설치를 계속 추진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캄보디아 측의 어떤 뭐 반응이라든지 뭐 답변이 온 게 있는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어, 한국인 대상 범죄에 대해서 아세안과 협력 강화하겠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번 아세안 정상회의 계기로 이 문제가 또 논의될 수 있는 것인지도 여쭙습니다.
네, 먼저 코리안 데스크는 아직 에, 캄보디아 측으로부터 답을 들은 것은 아닙니다. 에, 다만 코리안 데스크는 어, 설치하는 것을 추진 중이다. 그리고 이와 유사한 사례를 에, 추진을 해서 성공했었던 전례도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세안을 계기로 해서 어, 이 논의들이 진전이 될지는 아직으로서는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열려있는 상황 정도로 현 시점에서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 아, 네.
예, 대변인님, 뉴시스 김영록입니다. 그 김현지 부속실장님 국회 국정감사 출석 관련해서 한 번 더 여쭤야 될 것 같은데, 어제 대변인님께서 이제 국회가 결정하면 따르겠다는 입장에 변화가 없다고 해주셨는데, 오늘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 발로 야당에서 요구하는 여섯 개 상임위에는 여섯 개 상임위 출석에는 응하기 어렵다, 이런 내용이 보도가 돼서 어떤 게 대통령실 공식 입장인지 여쭙고요. 그리고 덧붙여서 오늘 국민의힘 박종훈 의원이 김현지 실장님 관련해서 의혹 하나를 제기했는데 그에 대한 대통령실 입장도 있다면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의혹은 어떤 의혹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 김현지 실장님이 극좌 단체랑 어, 연관이 과거에 있었다는 의혹 제기였는데,
그 뭐 일종의 종북몰이 의혹인 거잖아요.
네, 네, 네.
어, 그 국감 출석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일관됩니다. 그리고 대변인의 답변이 더 공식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회가 결정하는 바에 따르겠고 국회가 나와야 한다고 결정하면 당연히 나가는 것입니다. 변함없고요. 그 기준은. 사실 어, 정쟁 관련된 사안이어서 대통령실에서 브리핑할 때 제가 답변을 드리는 게 맞는지는 사실 말씀드리면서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 어쨌든 뭐 답을 구하셨으니 오공 때도 안 먹힐 프레임입니다. 좀 거짓말을 하더라도 좀 정성이 필요한데 그런 정성조차도 부족한 것 아닌가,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당에서 적절히 대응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없으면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